한국 거 220V 사야 됩니다. 오케이. 파워가 불이 들어왔습니다. 지금 이 채굴기 소리가 아니고요. 저희 갖고 있는 채굴기의 소리입니다. 자, 이렇게 하고 이제 여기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당기자. 잠깐만.
들어가서
062 IP 타임, 여기 IP 타임, 예, 들어가셔가지고 내부 네트워크 정보로 들어가면은
네, 들어가서 접속되어 있는 채굴기가 보이거든요. 지금 이게 이거 전에 거, 지금 거,
일곱 번째 거
네, 일곱 번째 거. 저 한 대 걸려 있는 거는 지금 자스마이너라고 2번, 네, 공유이지 하고 나머지는 컴퓨터고, 이 IP 따라 들어가면 됩니다.
2번은 오케이. IP를 복사해서 주소창에 주소를 넣고 엔터.
네, IP 치고, 네, 여기 일단 초기 설정한, 그러니까 변경 안 한 거예요.
초기 설정값
들어가면 이 채굴기 들어온 거예요.
root root 치면 이 채굴기가 나왔어요.
네, 네. 그 다음에 마이너 들어가서 세팅을 하는 건데, 저희가 이제 중국에서 이제 이미 이제 세팅을 한번 했던 거 이제 갖고 온 거예요.
테스트를 했었으니까 오케이.
예. 이게 지갑 주소, 풀 주소.
지갑 주소.
예. 여기가 이제 이더마인 이제 풀 주소잖아요. 예, 그 지갑 주소 이제 설정 다 된 거니까 이대로 하면 되고 상관없어요. 이더 채굴. 예. 이대로 하면 돼요. 또 업데이트 할 필요가 없고 이미 정상 돌아가고 있는 거라서. 예. 1분 20초. 금방 이제 1분 20초.
아, 연결한 지 1분 20초.
예. 지금 이제 여기가 지금 이제 계산이 되고 있고, 예, 좀 기다리면 돼요. 팬이 지금 이제 한 2800 돌아가고 있고,
이거는 팬 속도라 말씀이시잖아요. 그죠?
예, 팬 속도, 스피드.
팬 속도.
이제 아마 한 2, 30분 기다리다 보면 이제 파워가 올라갈 거예요.
처음에 연결했을 때 20, 30분 정도를 기다려줘야지 파워가 올라가니까 기다려야 한다.
예, 예, 예. 여기 마이너에서 일단 풀하고 이제 내 지갑 주소만 이제 설정해 놓으면 돼요.
이거 기존의 거는 우리가 테스트를 해서 갖고 왔던 거기 때문에 다 입력이 되어 있는데 처음 받으시는 분들은 풀 주소랑 개인 주소를 저기 넣어야 된다.
예, 예, 그쵸. 지갑 주소.
오케이.
예, 그렇게 하면 되고.
풀 주소를 넣고 제 끝에 구석에 있는 여기 업데이트를 누르면 된다.
업데이트 한번, 예, 업데이트 누르면, 예, 되고, 예, 그리고 이제 스타트 가서 이제 기다리고 이제 보면 되는 거예요.
우리는 기존에 해놨기 때문에 상관없고,
예.
기다려 봅시다.
그리고 여기 주소 있잖아요. 이거 이제 우리 주소인데 이걸 이제 보는 방법은 또 이제 이더마인 풀에 가서 볼 수도 있어요. 예. 이더마인에 가서 이거 이더 하고 여기 금방 주소.
주소 복사해가 놓고
예. 그러면 이제 이 채굴기가 이제 나오는 거예요.
찾으면
또 여기가 이제 정확한 정보를 볼 수 있는 거예요. 이제 풀에서 어차피 채굴된 만큼 지급을 하기 때문에.
이더 마이닝 풀,
예. 이건 채굴기랑 여기 건데 통계가 아마 똑같을 거예요. 자스마이너 통계 툴이고, 예, 이건 풀에서 통계 툴인데 실제 이제 여기서 채굴하기 때문에 여기 걸 기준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해시 통계 툴, 오케이.
예. 또 기다리면 돼요, 이제 이렇게.
한번 기다려 봅시다.
예.
예.
이거 기다릴 때 이거 자꾸 새로 고침을 이제 해주면 시간이 계속 바뀌거든요.
아, 자동으로 되는 게 아니고 새로 고침을 한 번씩 해줘야 되구나.
예, 새로 고침. 예, 3분.
몇 분 정도 기다려야 됩니까?
한 30분? 예, 2, 30분 기다리다 보면, 예.
30분. 근데 기다려 봅시다. 지금 이 모델이 520 모델이죠.
이거, 예.
여기서 새로 고침을 하면 여기에 3분 41초가
맞습니다. 예, 시간이 바뀌는 거.
4분 28초.
4분, 예.
접속한 지 4분 28초가 됐다.
예, 그 연결한 지가.
기다려 봅시다.
얘가 이제 바로 이제 한 500, 예, 천천히 이제 500까지 올라갈 건데, 초반에는 이제 평균치라는 게 있기 때문에 30분 동안 이제 뒤에 수치, 앞에 수치가 이제 천천히 올라가고, 이제 평균 수치, 예, 나중에 올라가니까 참,
손 빼고. 평균 수치는 나중에 올라. 12시간 돌리면 이제 평균이 맞춰지고.
예.
새로 고침 한번 하겠습니다. 접속한 지 6분 17초. 자스마이너 해시보드고요. 기존에 저희들이 채굴한 게 있어서 요거 그대로 사용하고 있고 두 개 확인해 보겠습니다. 8분 9초, 10분 38초입니다. 자스마이너 해시보드에서는 새로 고침을 해줘야 해요. 시간이랑 웍스 하고 다 나오죠.
근데 mining pool에서는 자동으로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채굴기를 부팅하고 29분이 지났어요. 29분이 지나니까 지금 hash 값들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지금 31분 5초가 지났는데요. Hash 값 RT가 357.91이고 평균이 390.45 현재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접속 시간은 31분 5초. 지금 돌아가고 있는 채굴기와 같이 보여드릴게요. 33분이 지났습니다. Hash RT 값이 410.82, hash 평균이 427.64, 34분 2초 경과됐네요. Hash RT가 465.29, 그리고 hash rate 평균이 457.54 MHz가 나옵니다. 지금 저희가 테스트하고 있는 이 채굴기가 520 시리즈입니다. 그래서 520 hash까지 올라가니까 hash rate 평균 계속 기대해 봅시다. 접속한 지 35분 42초, Hash RT가 536.87, hash rate가 505.29, 38분 32초 지났습니다. Hash rate가 평균이 489.98, 지금 1시간 35분 10초 돌리고 있습니다. Hash RT 값이요 375.82, 그리고 hash 평균이 525.89 MHz가 나오고 있네요. 지금 현재 이더리움이 채굴됐는 게 8211 이더리움이 지금 채굴되고 있습니다.